커버해주고. 자, 이 판은 워모그를 갈 거거든요. 그 랭킹 그 1등분이 가더라고 워모그를. 이분 보면 다 워모그를 막 다 가는 거야. 봐봐, 다 워모그 가죠. 라칸도 가고 말리도 가고 블리츠도 가고. 그래서 근데 이걸 왜 가지? 아, 워모그 괜찮나? 하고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오늘 좀 많이 가봤거든요. 왜 가는 줄 알겠어. 이거를 되게 좋은 것 같아. 특히 저는 라칸을 좀 많이 하는데 라칸한테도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이게 왜 좋냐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초반에 몸이 약한 서폿, 그러니까 서폿 자체가 몸이 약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체력을 많이 초반에 올려놓으면은 그 체력강으로 이길 수가 있어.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워모그 하이템에 그 비상의 월갑이 있거든요. 이거 비상의 월갑. 서폿한테 이속이 되게 중요해서 약간 체력도 올리는 겸 월갑까지 갈 수가 있어. 그래서 약간 이속적으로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데 룬을 어떻게 찍어주냐면 이 과잉 성장을 꼭 찍어줘야 되거든요. 상대 알리스타 한방 싸움이니까 뼈방패 들어주고 보험방패 들어주고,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다 똑같은데 이 쿨감 무조건 찍어줘야 되고 이 과잉 성장도 무조건 찍어줘야 돼요. 이제 불그레즈 소생 찍지 말고 과잉 성장 찍어줘야 돼. 이게 왜 찍냐면은 워모그 효과가 추가 체력이 1300 이상이 되어야 워모그 패시브를 받거든요. 워모그 패시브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제 체력 가만히 피 안 받고 있으면 체력 회복 완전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속도 올라가거든요. 이속이 10 증가해요. 이게 어쨌든 조건이 1300, 그러니까 추가 체력이 1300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게 과잉 성장을 안 찍고 불그렐즈 이런 거 찍은 다음에 워모그를 올리면은 워모그를 올리자마자 효과를 바로 받을 수가 없어. 워모그 딱 올리면은 추가 체력이 1250인가? 1200 정도밖에 안 돼요. 1100 몇 아니면 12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워모그 효과를 못 받아. 워모그를 가더라도. 그런데 과잉 성장을 가면은 그거를 딱 받쳐줘. 그리고 이게 시간 갈수록 체력도 많이 차가지고 추가 체력도 많이 줘서 후반 value도 되게 좋고 과잉 성장이. 그래서 가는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좋아. 그리고 이제 쿨감이 좀 중요한 이유가 어쨌든 원래 우리가 솔라리나 지크 이런 거 가면은 거기에 쿨감 붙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워모그에는 쿨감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특히 라칸 같은 경우는 쿨감이 되게 중요해서 워모그를 가버리면은 체력이랑 뭐 이속 이런 건 오르지만 쿨감이 안 올라. 근데 그거를 받쳐주기 위해서 룬 능력치에다가 스킬 가속 무조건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웬만하면 헤르메스 안 가고 웬만하면 아이오니아 신발 가는 게 좋아요. 이게 헤르메스까지 올려버리면 쿨감이 아예 없어서 아이오니아랑 이 룬 능력치로 쿨감을 초반에 채워줘야 돼. 그럼 거의 스킬 가속 한 25인가? 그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면 충분해서. 근데 헤르메스 안 가면은 CC, 라칸이 CC 되게 약한데 CC 맞으면 엄청 약한데 그거 괜찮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체력을 엄청 많이 올릴 거기 때문에 워모그로 한 방에 잘 안 터져. 어차피 체력 많이 올릴 거라. 그래서 아이오니아 가도 괜찮습니다. 상대 원딜이 야스오네요. 야스오가 초반에 주도권이 없어서 렌즈 스타트 해가지고 상대가 이런데 부시에다가 와드 털 때 렌즈로 지워줄게요. 초반에는 저희가 압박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합시다. 이렇게 찍은 것 같은데.
밀어내주고 평타켜서 쳐가지고 밀어내요. 이런 식으로 Q까지 써주고 W 들이미는 거보다 Q 찍어서 이런 식으로 견제 피해복도 해주면서. 근데 야스오가 이제 한 3렙 정도부터는 주도권이 좀 있어서 생각해줘야 돼. 시간 좀 있으니까 살짝 나 혼자 들어가서 블루 있는지 확인. 블루 살아있죠? 이러고 시간 있을 때 체크해주면 좋아. 내가 와드는 없지만 블루는 살아있는 거 봤어. 이러면은 칼부 먹고 내려오겠죠? 저 헤카림 친구가. 야스오가 이제 2렙이기 때문에 띄워주고 W 최대한 아꼈다가 야스오랑 알리 들어오는 타이밍에 W 써주고 막타 칠 때 Q 써주고. 저거 못 쳐줘야 돼 그냥. 해야 돼, 해야 돼. 아깝다. 아, 점멸 안 써도 됐는데 이거 힐도 있어서 그냥 싸웠으면 이겼는데 이제 장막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이긴 건데 아깝네요. 아유, 나 수호자 있고요. 아쉬운데? 이래 3렙 찍고. 이거 좀 오반데? 아쉽다. 이러면 다이브긴 한데 제가 EW 한 번 쓸 수 있어서 쭉 빼야 돼. 헤카림이 무조건 다이브 칠 거라. 아니 왜 앞으로 왜 가는 거야 이거? 아니 왜. 까비. 일단 이거 상대 한방 싸움 좋아서 수정 사주고 이를 천천히 할게요. 그러면은 이거 알리 턴 한번 비어가지고 미드 갈 수 있다고 핑 찍어주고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돼요. 제가 쌍법에다가 이제 야스오 템 잘 사와서 진짜 바다만 쳐야 되는데 진짜 바다만 쳐야 돼요. 야스오 들어오는 거 마킹 잘해줘야 돼. 내가 W 먼저 써버리면 이제 카이사 죽어요. 카이사 점멸도 없었어. 네. 알리가 E 쓰는 타이밍에 W 써주고 스턴 안 먹게. 방금 야스오가 좀 멀었어가지고 거리 보면서 해줘요. 근데 지금 이제 W cool이니까 W 있을 때만 앞으로 가죠. 조금씩. 그냥 라인 밀어준다. 이거 너무 멀죠? 방금은 천천히. 아, 이거 알리만 빨린 거잖아? 뭐야. W 여기 쓰고? 아으. 와, 헤카림이 뒤에 있었어? 이 사람들 너무 괴롭히는데 이거? 이거 체력 허리띠 먼저 올려주고, 저렇게 상대가 한방 싸우면 좋을 때는 허리띠 먼저 올려주고, 상대가 만약에 util이거나 원거리다 하면은 비상의 월갑 이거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요. 한방 싸움은 어쨌든 체력이 높아야 한 번에 안 죽고, 상대가 원거리거나 사거리 길면은 이속 올려가지고 거리를 좁혀야 돼서 그런 느낌으로 사주는 거예요. 워모그 하이템 살 때. 이게 하이템이 되게 좋아. 워모그 하이템이. 야, 모르게 잘하시네. 라인 아직 오는 타이밍 아니어서 몰래 위로 올라가서 미드랑 bottom 사이에 와드 하나 박아줘야겠다. 이렇게 받고 도망가요. 왜냐면 상대 입장에서는 이거 라칸 주도권 없는데 여기까지 시야 못 먹었겠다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그 허점을 살짝 노리는 거예요. bottom에 라인 안 도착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거. 유충 먹었고 야스오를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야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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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다 매혹 묻히고 매혹 묻히고 매혹 묻히고 돌아가야 돼 한번. 저 묻혀주고 살짝 빼주고 평타 쿠션 빨아주면서 나이스. 야스오 무리했죠 얘네가? 팀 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잘 노려주고. 와, 이거 진짜 상대가 던져줬다 이거. 고맙다. 아니 이게 상대 헤카림이 위에 치고 있는데 위에 전령 방금 먹었는데 용까지 치려고 하는 건 욕심이지. 여기서 이제 이 라인 밀어주고 어차피 이제 이 라인 얘가 혼자 밀 수 있잖아요? 이제 빨리 찍어줘. 월갑을 사도 되는데 이거 아이오니아 신발 나와가지고 아이오니아 신발 살게요 이거. 이렇게 좀 불리할수록 천천히 해야 돼. 내가 불리할 때 안 급하게 했잖아 지금까지. 시야도 이런데 잘 봐가지고 급할수록 천천히. 그웬도 미고 헤카림 이거 제가 지금 방금 아까 방금 와드에 보였죠 헤카림? 헤카림 이쪽이거든? 조심해야 돼. 잠깐만. 얘 피통 별로 없거든? 아, 나 더블 안 맞았다. 그냥 잡았다 이거. 이거 야스오 알리 조금 멀고 천천히. 이거 내가 얘 마크 해줘야 돼. 얘 못하게 마크. 천천히 뛰어주고 들어올 때까지 더블 아꼈다가. 아이고 하고. 아, 방금 좋았다. 이것도 그러니까 방금도 이제 헤카림 노린 이유가 헤카림이 템이 이래가지고 월식이거든요. 그래서 피통이 적어. 카이사랑 같이 딱 포커싱하면 녹일 수 있는 거라 그 야스오 알리도 포탑 쪽에 있어가지고 좀 거리 멀었고 그래서 빼면서 한번 헤카림 노려준 건데 제 스킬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래도 잘 잡았죠. 지금부터는 솔직히 내가 지금 bottom 가도 이거 타워 밀리거든? 그래서 굳이 저 가줄 필요 없어. 저 어차피 카이사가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카이사 저거 라인 저 알아서 받아 먹으면 되니까 알리 bottom이고 나만 올라올 수 있잖아? 이거 이제 베인 쪽 봐주면 돼 이제. 뒤에 헤카림 있을 수도 있어서 Q싸움 이거 텔 왔죠? 이거 무조건 이겨요. 무조건 이겨. 이거 무조건 이겨. 공 묻혀주고 별 W 잠깐만. 저만 올라왔기 때문에 이긴 거죠. 어차피 bottom 깨지는 거니까 갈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냥 바로 그웬 쪽 동선 붙어가지고 베인 쪽 죽여주는 거야. 굳이 bottom 가줄 필요 없어. 생각 없이 bottom 가면 안 돼. 와드 미리 봐가지고. 그웬 아직 이거 아예 jungling 하고 있어서 천천히 그웬이랑 맞춰야 돼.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알리 위에 보였죠? 이러면은 이거 세게 해도 돼. 아래쪽 세게 해야 돼. 이거 삽살이고 얘네 지금 용 줄 생각으로 위에 다 위에 갔죠 이거? 이러면 용 공짜에다가 미드 밀어도 돼. 베인 죽어서. 봐봐 봐봐. 쳐봐 쳐봐 쳐봐. 오케이. 상대가 이제 위에서 내려올 거거든? 위에서 내려오는 것만 잘 받아치면 돼. 이러고 top 1차 top 1차 top 1차 밀어야지 형들. 이거 베인 bottom 먹으러 가거든? 아까 베인 보였어. 이거 베인 잡으러 가자. 아니 이거 bottom 가면 돼! Bottom! 아우 그냥 이 바보들 왜 박는 거야? 살려주고 최대한.
아니 이거 미드에서 왜 하는 거야? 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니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아쉽네. 그냥 bottom 가면 그냥 꽁kill이었거든요? bottom 1차 밀면서 베인도 죽이는 거였는데 우리가 미드 먼저 밀었는데. 여러분들 이러면 안 돼요. 아래 보자. 매우 걸어주고 이거 쭉 가, 쭉 가, 쭉 가야 돼. 바로 용은 그래도 용까지 하는 거지 욕심이라 바로 빨리 먹자. 방금도 팀 위치 기다렸다가 호응 될 때 바로 걸어주고. 헤카림 아래 보였죠? 이러면 내가 마킹할 필요 없어. 헤카림 스틸 못하게 마킹하려고 올라온 건데 이러면은 마킹할 필요 없고 헤카림 용 보였으니까. 그리고 상대 보면은 베인이랑 야스오 뭐 헤카림 사일러스 평타 기반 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판에 얼심 가주면 좋아. 야스오 좀 깊은데? 아이고 가야겠다. 좀만 기다릴래 형들. 조금만 버틸 수 있나? 커버해주고 매우 걸어주고 천천히. 이거 오른쪽 좀 잡아가지고 알리 천천히 잡아줘. 나이스. 상대가 턴 좀 역으로 잘 잡았다 쟤네가. 근데 쟤네가 못한 게 아니야. 역으로 우리가 집타임 잡을 때 사이드 자르려고 한번 깊게 온 건데 쟤 잘했다. 쟤네 선택은 좋았던 것 같은데. 이러고 bottom 빨리 밀어줘. 뭐야 좋은데? 되냐 그거? 나이스 잘 잡았다. 이러면은 mid 가운데 ward 박으면서 top으로 돌려. 이제 bottom 1차부터 2차까지 다 밀었잖아. 이제 지금 보면은 top 1차 남아있으니까 top 1차 밀 생각. top 쪽으로 시야 잡으면서 다시 ward 남아있어. 위에 쪽으로 시야 잡아줘야 돼. 바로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더 굴려야 돼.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가고 있긴 하거든? 제가 봤을 때 조금 잡아서 여기서 그냥 애들 못 오게만 하면 될 듯. 여기서 애들 못 오게. 궁 W? 일단 빼면서. 네. 위에는 잡아가지고 여기부터 신경 써줘. W 막아주고 베인 위에 베인 잡았고 서렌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니 워모 확실히 이게 진짜 체력이 진짜 빵 하이템이 체력이 되게 높아서 되게 좋다. 그러니까 딱 봐도 뭔가 든든하지 않나요? 체력 되게 엄청 높게 올려주고 이게 과잉 성장 플러스 해가지고 1300 추가 체력 돼서 워모 효과도 완전 한 번에 받을 수 있어서 워모그를 첫 코어를 올리자마자 효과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서포트한테 필요한 체력이랑 이속도 올려줘서 되게 좋고 쿨감 쪽은 조금 아쉽지만 쿨감은 그래도 아이오니아 신발이랑 쿨감 룬? 그거 찍어가지고 하면 돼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 랭킹 1등, 서포 랭킹 1등분이 왜 하는지 알겠어 진짜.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